그리고 또 그 광미가 빵을, 이게 빵인 것 같아요. 오가다.
오가다는 떡, 오가다는 떡이야, 떡.
아, 아, 난 처음에 오가다인 줄 알았는데.
아, 좀 떡 좀 사 먹어라.
나하고 하나씩 가지라 그랬는데 하나는 무겁고 하나는 가벼운데 무거운 거를 선생님 드리고 가벼운 걸 제가. 그리고 이게 저기
오, 맛있는 초콜릿이다.
우리 진욱이가 이게 초콜릿이 마마 초콜릿 이걸 세 개를 사와서 누구 주기도 애매해서 선생님이 애가 넷이거든요.
일제. 네.
오, 땀나겠다, 땀나겠다.
같이
떡 하나에 세 개야.
뽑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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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장 중요한 뽑기.
세 명 먼저 뽑고.
이게 이제 오늘까지 다섯 번 개근한 사람이 몇 명이지?
열, 열일곱 명인가 열여덟 명인가.
네, 그래서 여기, 여기 안에는 개근한 사람만 있어요.
목대 이름 김준비.
개근한 사람 중에 세 사람을 뽑아가지고 무료 상담, 나를 못 믿는다 이거지.
선생님이 뽑으세요. 아, 이거 운명이에요.
무료 상담권을 드리는데 너무 오래 저거 하면 안 되니까 가능하면 유월 중에 전화 드려가지고 시간 맞춰서 상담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세 분만 뽑아주세요.
저는 한 명만 뽑고 돌아가면서 뽑는 게 낫겠죠?
아니요, 그,
아, 아니요, 세 개.
아니요.
이게 운명이에요.
운명이야.
네.
이것도 안 되면 와인이라도 한번 들고.
안 해결, 안 해결.
아, 참.
김찬백이야?
김익겸.
야, 다 봤는데 뭘 또 봐.
아니야, 아니야.
또 됐어?
개근한 사람 거는 다.
아, 현병권. 개근 맞아, 근데?
내가 개근데.
선생님 너무 청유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안 본 사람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박성희.
야, 와, 진짜.
야, 다 봤는데 뭘 또 보냐.
뽑히는 사람만 맨날 뽑힌다.
아니, 그렇게 안
아니, 나 처음, 오늘 처음 뽑혔어.
이게 사주야. 자,
제가 제가 하면 내가
박성희, 현병권, 김익겸.
네.
예.
술값 내라 그래, 오늘 술값.
이 사람들 오늘 이 차에 찬조 좀 하세요.
예.
그 다음에 저기 와인이 열 개가 있는데요. 선생님 하나 드리고 오늘 처음 온 사람이
아니 아니 아홉 개 그냥 가져가.
네, 아홉 개를 여기 나머지 뽑기는 안 뽑, 여기 안 뽑힌 사람들 아홉 개.
네. 지난번에
지난번에 가져간 사람들이 있어. 네 번째 가져간 사람 빼야지.
얘가 불러.
지난주에 지난주에 두 번 가져간 사람은
거의 다
빼고.
제외하고
일단 뽑으면 얘가 부를 거야. 아니 하나씩 불러. 일단 아홉 개 뽑아.
두 번째 세 번째 가져가는 거야.
아홉 개 뽑아.
아홉 개.
너무 많다.
야, 시간 없어, 빨리 해.
승원.
승은이.
지난번에 받았잖아. 두 개.
두 개 받은 사람.
한 번 하나 받았으면 하나 더 받아.
하나 받으면
하나 받았으면 상관없어.
됐어 됐어.
노예수.
노예수 두 개 받았지.
아니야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뽑히는 사람은 계속 뽑힌다니까.
아,
박호준.
오케이.
오케이.
아니다. 전번에
걔는 한 개밖에 안 받았어.
한 번밖에 안 가져갔어.
네, 어, 맞다. 오케이.
김선정.
저거라도 가져가야 돼.
노, 어, 오케이.
송진우.
아니, X. 전번에 받았어.
저번에 두 개 가져. 하나 더 가져갔어.
지난주에 가져간 사람은 안 돼.
장순규.
오케이.
어, 오케이다.
아우. 김찬배.
아, 너무 얼마나 속상하겠네.
김경수.
나는 X.
X.
다시 하나 뽑아.
윤영훈. 두 명 더 뽑으면 되네.
두 개나 남아.
이우구.
나 받았어.
어, X.
윤기훈.
윤기훈 찾아보고. 윤기훈 동그라미.
아우, 선숙이 눈빛이 무서워 죽겠다.
선숙이 나와. 선숙이 나와야 돼.
선숙이 나와야 되는데.
황수견.
지난번에 가져갔어.
이재용 좀 나와.
네 개 남았는데. 네 개.
야, 네 개 중에
김선수.
다행이다.
지난번에.